그렇게 회복실에서 시간을 보내는 중에 오후 5시쯤 되었는데 아내가 아기 낳은 지도 꽤 시간이 흘렀는데 좀 아기를 빨리 보고 싶은데 왜 간호사들이 와서 그런 얘기를 안 하지 하면서 저한테 간호사실 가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간호사가 마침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혈압 체크 이런 거 간단한 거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끝나면은 바로 물어보려고 했는데 뒤이어서 수술한 의사도 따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짜고짜 간호사한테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제 혈압 체크하고 있는 와중에 막 의사가 좀 화를 내더라고요, 간호사한테. 왜 이런 거 지금 왜 하고 있냐고, 응? 쓸데없이 이런 거 하지 말고 빨리 나가서 다른 일 보라고 하면서 제가 옆에서 듣기에도 무안할 정도로 그렇게 화를 내면서 나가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분위기가 굉장히 좀 썰렁해졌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의사가 저희 아내한테 오더니 이렇게 눈 동공 있잖아요. 동공을 계속 이렇게 한번 유심히 쳐다보는 거예요. 한번 보고 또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분 왜 저러고 있나. 처음에는 좀 저는 그에 대해서 잘 인지를 하지 못했거든요. 그렇게 무슨 검사하나 이런 식으로만 생각했어요. 하여튼 그게 끝나고 나서 아내가 물어봤어요. 저희 아기 언제쯤 볼 수 있냐고. 그러니까 그 수술 의사가 좀 약간 멈칫하는 그런 좀 표정을 짓더라고요. 지으면서 좀 말을 조금 더듬다가 사실은 아기가 호흡하는데 약간 지장이 있어서 지금 신생아실에서 좀 산소 호흡기를 지금 부착하고 있다. 지금 내가 보기에는 좀 좋아질 것 같은데 지금은 좀 관찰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자기가 지켜보다가 조금 아기 상태를 봐서 다른 병원으로 옮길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와이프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 이게 왜 선생님 이게 무슨 소리냐고 막 그랬더니 아기들이 좀 태반하고 태변을 약간 좀 먹은 것 같다. 크게 고려할 상황, 크게 문제가 될 상황은 아직까지는 아닌데 자기가 관찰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지켜달라. 좀 좋아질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그러면서 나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1시간 이내에 자기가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해주겠다. 다시 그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아내는 지금 이제 통증이 이제 그 수술 후유증 때문에 마취가 풀려서 굉장히 좀 아프기 시작한 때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아기 한번 보고 싶으면 한번 신생아실 가서 보라고. 그래서 제가 바로 이제 뒤따라 나와서 신생아실 갔거든요. 가가지고 이제 아기 상태를 보니까 다른 아기들은 다 하늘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우리 애는 이렇게 엎어져 가지고 옆에 그 산소 그 호흡기 있잖아요. 뭐 입에 완전히 씌우는 게 아니고 코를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는 그거를 딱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애가 이제 그렇게 그 뒤집어져 가지고 그렇게 색색 이제 숨을 쉬면서 그렇게 있는 상태였어요. 한눈에 보기에도 다른 아이들과는 사뭇 다른 그런 자세였거든요. 그런 자세를 제가 보고 이제 사진을 찍은 다음에 다시 이제 회복실로 왔어요. 와서 이제 아내한테 설명을 해줬는데 아내가 이제 무슨 느낌이 들었는지 굉장히 막 울적울적 하더라고요. 훌쩍훌쩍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뭐 잘못되는 거 아닌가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의사 선생님도 뭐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보자. 잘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얘기를 하면서 약간의 이제 걱정을 했어요. 걱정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한 30분 정도 더 시간이 지났을 때 다시 의사 선생님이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아무래도 아기 안전을 위해서 인근의 큰 병원으로 옮기는 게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좀 있으면 출발할 거니까 뭐 저는 이제 처음에 앰뷸런스를 이렇게 부를 줄 알았는데 저한테 차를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제 차로 가겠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황당하고 당황스러웠는데 뭐 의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알았다 그러고 이제 제가 주차장에서 차를 빼와가지고 이제 저는 앞에서 운전을 하고 뒷자리에는 이제 의사하고 다른 간호사가 이제 동승을 했어요. 다른 간호사가 우리 아기를 안고 이제 그 산소 호흡기죠. 그거를 이제 간이 호흡기를 부착한 상태에서 아기를 안고 의사는 그 옆에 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셋이 출발을 했거든요. 인근에 있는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인데 글로 가는데 토요일 저녁 시간이었을 거예요. 한 6시 좀 넘어섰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데 꽤 시간이 지났거든요. 저는 이제 초조한 마음으로 운전을 해서 그 이제 그 병원 자체가 주택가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또 들어간 입구도 좁아서 많이 붐비고 막 정신이 없어요. 이제 입구가 너무 막히다 보니까 저 우측으로 쭉 돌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응급실에 도착을 했거든요. 응급실에 도착하니까 뭐 응급실은 어느 병원이나 마찬가지지만은 정신이 하나도 없고 막 그렇잖아요. 의사가 이제 바로 간호사와 같이 그 우리 아기를 응급실 그쪽에 이제 담당한테 맡기고 이분들은 뭐라고 얘기하더니 이제 뭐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빨리 주차장에 차 대놓고 오라고. 그래서 제가 서둘러서 주차장에 차를 대놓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자기네들이 인수인계는 다 했으니까 보호자분께서 빨리 이제 접수를 하시고 그 응급실에서 하는 대로 그렇게 따르면 될 것 같다 그러면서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 혼자 덜렁 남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처음에는 막 우왕좌왕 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막 물어보면서 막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저렇게 막 따라다녔어요. 따라다녀가지고 이제 무사히 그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6층으로 올라가라 그래서 6층으로 올라갔거든요. 거기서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그 6층이 뭐냐면은 그 신생아 집중 치료실이라 그래가지고 옛날 말로 하면은 신생아 중환자실이에요. 거기에 이제 우리 아이를 데려다 놨던 건데 제가 이제 그 입구에서 앉아 있었거든요. 한 30분 이상 앉아 있다 보니까 어떤 분이 쭉 그 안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더라고요. 아니, 나오시면서 저한테 얘기하는데, 아, 이제 아기는 잘 저희가 인수인계를 받았고, 그 이제 병원 그 시스템에 따라 가지고 자기가 다 세팅을 해서 치료를 시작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시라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연락을 줄 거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다시 이 산부인과로 이제 운전을 해서 오게 되었거든요.